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모자가 좀 바뀌었죠? 잠깐 음악대장님 거 좀 빌렸어요. 자, 레알이다이의 신 PAC 강좌 십 몇 편이지? 십육 편? 십오 편? 어, 아, 십오 편이네요. 십오 편. 어, 아, 모자가 그새 바뀌었죠? 음악대장님, 음악대장님이 달려와가지고 그냥 뺏어갔어요, 다시. 자, 어, 이번 PAC 강좌는 바로 스탠드 만들기입니다. 자, 스탠드, 조조의 기묘, 조조, 조조의 기묘한 모험에 나오는 스탠드를 만들 건데요. 어, 어, 방식, 스탠드가 나오는 방식만 설명할 거기 때문에, 어, 잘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식. 자, 조타로, 어, 보시면은 이렇게 스탠드 유저, 저, 일단 조타로를 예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타로의 예제를. 조타로, 야, 쟤들 좀 빨리 불러와줘라. 그래. 오케이. 자, 불러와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스탠드를 한번 꺼내보도록 합시다. 스탠드를 꺼내면은 뭔가 조금 달라졌죠? 어, 자세하게 좀 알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스탠드를 꺼낼 때 스탠드가 내가 되고, 어, 스탠드 유저는 분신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스탠드 유저를 ragdoll로 만들고 스탠드는 내가 되는 거죠. 자, 자, 본체 조타로, 지금 제가 조타로입니다. 자, 스탠드를 꺼내면은 제가 스타 플래티넘가 됐습니다. 이 ragdoll은, 에, 제 뒤에 있는 조타로는 ragdoll이에요. 자, 그리고 이동할 때, 어, 대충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넣어주고, 자, 딱. 자, 이렇게 자, 보셨으니까 대충 이런 형식으로 만들 거예요. 자, 바로 만들도록 해봅시다. 자, entity를 추가해주세요. Entity 숨기기 해주시고, 구분하기 쉽기, 구분하기 쉽게 색깔을 넣어서 구분할 겁니다. 자, 일단 ragdoll을 세 개 추가해주세요. 하나는 기본 스탠드 유저, 하나는 스탠드를 활성화했을 때 뒤에 나오는 분신 스탠드 유저, 그리고 내가 될 스탠드, 제가 될 스탠드. 자, 제 기본 스탠드 유저 관절 병합 해주시고 스탠드도 관절 병합 해주세요. 자, 스탠드 색깔은 파란색으로 해주시고 기본 스탠드 유저의 색깔은 빨간색으로 해줍시다. 자, 분신 스탠드 유저를 클릭하신 후에 뼈를 공백으로 놔두시고 이제 이벤트를 할 거예요. 이벤트. 기본 스탠드 유저에게는 플래시를 키면 꺼지게 만들고, 어, 나머지 애들한테는 스탠드 플래시를 키면 켜지게 만들 겁니다.
자, 스탠드를 키면은 이렇게 대충 되죠? 스탠드를 키면 이렇게 대충 되는데, 자, 여기서 뼈를 공백으로 두신 다음에 저를 저를 이렇게 옮겨줍시다. 저를 이렇게 옮겨주시고, 그리고 이 뼈 부분, 뼈에도 이벤트를 적용시켜 줍시다. 뼈에도 이벤트를 적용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자, 보도록 하죠. 자, 스탠드를 활성화하면은 이렇게 스탠드가 나오게 되고, 이 기존에 있는 빨간색이 스탠드 유저, 이 ragdoll이 스탠드 유저가 되는 거죠. 스탠드는 제가 되고. 자, 어, 이해하시기 어렵나요? 이해하시기 어려우시면은 다시 한번 꾸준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다른 것도, 이걸 이용해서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조조 뭐 스탠드 유저들 마음껏 만드시길 바랍니다. 디오라든가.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알겠군. 왜 하필 일로 왔니? 자, 디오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식이에요. 디오도 마찬가지로 어, 제가 더월드가 되고 뒤에 더, 어, 뒤에 있는 디오는 어, 그겁니다. 뭐라 해야 되지? Ragdoll, ragdoll. 야, 근데 재질이 안 불러지니까 야, 뭔가 좀 포스 있는데 실루엣 같고. 자, 잡담 여기까지 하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Please like and subscribe guys. 어, 더월드의 재질이 불러와줬네요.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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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